아니, 짧다니까?
예. 짧네 진짜.
아, 말, 마크가 다 됐을 때는 빼봐야 돼.
그, 그 줄은 뒤를 보면 어느 정도 줄이 남았는지 알거든.
예.
어, 이 자식 여기까지 왔네.
아탈라라이?
응?
아탈라라이?
응, ない。
이제 잘해야지. 응?
これが船長にとって一回面だけに。餌、餌あげた。あげた。
餌はない。
ない。
어씨. 대리 불러 이렇게 날 물어갖고
おかしいね。餌がないね。
무서워 죽겠네.
맛있죠?
또 걸릴까봐. 이 저, 준비 단단히 하고 있어요. 근데 넉, 넉 놓고 있다가.
원줄 다 나갔어요?
아니요. 그래도 그 중간에 탁탁탁 그래갖고 조금 나가서 조금. 아니, 안 날라갔어.
아니, 입질인가 비운가 이게. 조그만 고기가 문 것도 같고.
긴가민가 할 때 쳐보시지요.
아까도, 아까도 그랬잖아.
용치 놀리기하고 물었으면 스프를 치고 나갈 텐데 이 스프를 안 차니 용치가.
그건 아니야. 아, 나도 용치가 걸려갖고 저렇게 스풀을 못 닫았으니 쪽팔려갖고.
용치, 용치 그거 한 마리를 못 잡으셔가지고요.
아, 나 용치가 그렇게 쉬운 고기가 아니야. 분명히 대일이 달고 나왔으니까 대단한 거요.
난 놈이다 이제.
<laughs> 남는, 남놈이 원이 있어갖고.
그냥 없는데 조류가 조금 나와요. 아, 얘기 이렇게 뜨는 거 보면 얼마 안 들어가는 건데 사심이.
에이씨. 라이터 예비 갖고 있는 사람. 라이터 예비 갖고 있는 사람.
저 예비 없. 하나 드렸잖아요. 예비는 없어요 저.
여기 정확하잖아.
야, 가스통에 한번 걸어볼까 이거? 집에 가스도 없는데.
야, 이거 또 걸었어, 씨발.
야야야야, 야.
아, 엘피지 주문 들어왔습니다. <laughs> 엘피지 주문 들어와서 엘피지
씨발, 채비만 하면 나가, 이 쌍.
대출 받으러 갑시다.
아. 어, 욕 같다, 욕 같다.
다행이네요. 응?
아, 다행이다. 그래도 요만큼 살려갖고 나왔다.
갱신이 걸렸어.
아, 원조 터졌는데.
아니, 목, 목줄로 터졌지. 아, 내가 진짜, 씨.
멋있다.
아.
제주예요 형님. 한 번 더 하면 진짜 제주예요.
이제, 이제 무서워서 못 놓겠네, 이 씨발.
피라인 쓴 게 잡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래요, 참.
걸려고 한 사람한테는 안 물고 자꾸 옆 사람이 걸어.
한 마리만 물어봐가지고.
아니, 씨발. 어떻게 뭐를 해볼 수가 있어야지.
자, 뽕또.
앞에서 덜렁덜렁 하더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 난놈 클럽을 만들어야 되겠는데 형님.
아씨. 야, 거기가 대장하면 안 되는데. 무서워 죽겠다, 야, 이 씨발. 진짜 무서워서 못 놓겠네. 야, 한 번, 한 번만 걸어볼래?
예?
빨리 한번 던져봐.
아니, 싫어요, 저. 저 채비, 한, 채비 하나 한 번 한 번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데, 저는.
신중하게 생각해. 내 가족이 함께 타고 있다고 생각하고, 어?
안 좋아해, 저. 안 좋아해. 우리 와이프는 긴 꼬리 좋아합니다.
부실이 꼬리 잘라서 붙여줘야지 뭐 어떻게. 일밤 일뱅 잡아가지고. 중국 가면 다 해줘 그런 거.
아, 마력이 보이질 않냐.
왜 씨발 끌고 가면?
그럼. 잠깐만요. 형님도 머릿속으로 막 계산하는 거예요? 지금? 더하기 빼기 마이너스 더하기 더하기 빼기 뭐.
싹새끼 끌고 가면 이제 이번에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응, 칼치기 해야 되나?
작전 변경.
아, <laughs> 낚싯대를 안 폈어.
아 진짜 못 살겠다. 너는 개그맨을 했어야 돼 진짜.
아, 마음이 급, 마음이 급하니까.
어떻게 낚싯대도 안 뽑고 던지냐. 나 이러는 실수는 처음 봤다.
아, 마음이 급하니까. 아, 이것도 언제 펴, 씨.
네, 이제 빼다가.
悪い
야, 파이널은 물에 들어가는 걸로 장식해라.
ロートはと ないでしょ。
진짜 이거 하루 종일 하네, 이거.
あ
야, 어떻게 목숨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잠시만요.
그리고 어디가 좀 해야 되고 이게 뭐야?
저.
あ、モンスター。見える。見えた。モンスターが見える。
씨발, 근데 밥 먹고 다니면 나한테만 이러지?
더 나가서 또 보면 진짜 대박이다.
와.
또 이잉하고 끝나는 거 아니지? 무슨 씨.
전동 리드.
그래요, 네가 해요, 네가. 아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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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는 벵에돔입니다. 또 이망이라고 하는데 진짜 진짜.
오? 실인데 그냥 끌어, 끌어 당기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벵에돔인 척.
아이씨. 그건 아닌 척.
벵에돔인 척 하는 거 같은데.
뭘까 뭘까요? 오나가까 오나가다.
오. 나이스. 거꾸이? 나 이런 사람이야. 아, 나 빨리 해야 되는데. 미치겠네. 나 어찌할 때.
나 낚싯대 안 사람이야.
何センチかな。 사십은 넘겠다. 사십은 넘겠지.
그래도 자리 타대지 말고 일로 와세요.
음, 없습니다.
자리가 뭐 바뀌어가지고 못 잡았네, 잡았네 하지 말고.
아, 거기 제자리 아니에요? 일로 올까 거기?
이거 와, 빨리 와 그러니까.
안돼 안돼 안돼.
거기
고기 두, 고기 두 마리 네가 꺼냈으니까 답이 안 나오네.
아, 아, 저, 저 한번 해보고.
제 자리가 더 좋은 것 같지?
これ、本当の瓶がない よ。
여기서 뭐 거의 한 발자국인데요, 뭐.
ビない今。
ないよ。
ああ。なんでない？
ないよ、ないよ。ないよ、ないよ。
긴꼬리도 안 가져가.
응, 길거리 없어요?
지금 욱하고 가져가면 돼요.
툭툭툭툭 나가고 말더라고.
차라리 그렇게 그렇게 입질 들어오면은 그게 맞는데 욱하면 욱하면은 아니요.
아니, 저만한데 원줄을 안 가져가요?
아, 나 어려운데. 아, 이게 뭐 좀 빨라졌나? 하는 거보다 좀 손에서 잡으면 캐릭터가 딸려. 그 정도.
頑張ってください。一匹釣るまで、現場飛んでない。一匹釣るまで。
간만에 긴장되네. 아, 노방 맞추니.
자, 세 번째 테스팅.
아, 이번에 이번에 살리면 다 살려 나올 수 있을까?
세 번째 채비.
이번에 다 돌리고 나오는 거 아닌가? 누나 거기 저기 라이터 좀 어디 여유분 있는 거 없, 없으시다네?
ライトあります。ライトある。
있대요.
어? 있으시대?
中で。
はい。
あの、船長のバッグ、小さいバッグの中に、おお、また来た、また来た。
バケツ。
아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진짜 미치겠다.
ロッド立てて、ロッド、ロッド立てて、立てて。
로드 로드 세워야 되는데. 아니 아니 줄을요.
아, ロッドこう。
웃으면 안 되는데 형님, 웃음을 참을 수가 없어.
나한테만 그래, 이씨. 어.
어, 억울해.
야, 야, 나 여기 안 있어. 씨. 아유 진짜 오늘 코미디하고 앉았네.
三か 三か三連。
아, 야,
잠깐. ちょっとちょっと 채비するの。
ライター。
캐스팅 한 번에 채비 한 번 이게 보통 일이야 이게?
없어. 야, 멀었다 진짜. 씨.
아, 오늘 큰 기쁨을 주시는 회장님이 따로 있었네.
와, 나 진짜 이런 일을 또 처음 보네.
아유 감사.
ガイドファイヤー。
나 웃음밖에 안 나네 이거. 원줄 좀 잡아줘.
네? 아니, 이 정도면은 노리신 거 아니에요?
어, 원줄 좀 잡아줘. 앞에 초리대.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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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あれ、あれ、ガ ガイガイド、ガイド、ガイド、ガイド。
알았어, 알았어.
어? 가이드?
にばんめガイド。
아, 이 번 가이드가 저, 접혔대요.
어.
아, 내가 봤을 때 일부러 하셨네.
부시리 채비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형님이었어 원래. 예전에
일부러, 일부러 막 손만 느끼실라고.
나 지쓰리로 바, 아, 지쓰리네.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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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제로나 쓰리제로로 바꾸려고. 아우, 저 비봉돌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B 들어가니까 볼 것도 없어. 나만 물어. 씨. 애새끼가 나만 패네. 아이고, 징그러, 씨. 야, 나.
형님 데일리 표정이 난 저거라도 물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데이라,
나, 나 뭐 잘못됐나? 아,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데이라, 그거 물면 족된다.
아, 진짜 웃기다.
불만 존나 잘 나가는데.
줄 잘 나가? 하긴 너 쭉쭉 빠지는 것 같더라. 몸매가 좋아서 그런가.
어,
うちに三、三連発。早く上流が行かないかな。
실도 그대로 있네. 잘못됐는데.
아휴, 진짜.
아니, 삼촌이 채비해 주신 거 아닌가? 저희 따로 했나?
아니, 내가 선장님이 아까 채비 막 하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이제, 이제 마지막 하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선생님이 저걸 주, 저 주더라고. 비치 수중줄 주더라고.
예, 예.
그래서 어, 어,
맞아요. 원래 비투 정도 달아서 또 해요, 저희.
요거 괜찮겠다 싶어갖고 지금 한 첫 번째도 비수중찌고 두 번째도 비수중찌고 세 번째도 비수중찌고 다시는 아요 <laughs> 비수중찌.
저리 잘 가네.
<laughs> 놀라갖고 하냐? 아,
웃기.
아.
さよなら。
さよなら. 산, 산.
さんか。三つさよなら。
아.
三、二個。
니코. さよなら.
이게 여기서 조금 빨리 들어가면 그놈이 기다리고 있어.
<laughs> 그놈이 기다리고 있어.
아이고 무서워.
전문가분이 얘기하신 거 들었죠? <laughs> 부실이 잡고 싶으시면 비수중지랍니다. <laughs>
카피.
그냥 한 방이요, 한 방이요. 뭐 앞뒤 볼 것도 없어. 그냥 먹어.
P, P 라인 쓰시는 분 <laughs> 비수중지 바꾸세요. <laughs>
마이너스 리지. 설마 네 번째 채비할 때도 물겠어요.
진짜 하면은 역사를 새로 쓰는 건데요.
부시리는 마이너스 비지다.
<laughs> 제가 아까 잡은 부시리 들고 비치 들고 사진 같이 찍으셔야 돼.
어, 요렇게 딱 맞네.
<laughs>
야, 두렵다. 야, 자꾸 하지 말아라. <laughs> 야, 오죽했으면 담배도 그, 저 손에 들고 그냥 가만히 있었잖아.
네.
아, 뭐 지발 조금만 끊, 끊어먹고 가라 <laughs> 이거요 지금.
아, 원줄이 많이 없어 보이는데 이제.
아, 이거 제압이 안 돼. 안 되는 상황인데 뭐. 아, 웃겨.
아까 나가 없네. 아까 나가. 아까 없네.
내일 아주 사람이 사람이 너덜너덜해진다.
動き、動きをチェンジしてみるかな。
오늘 하루 종일 이것만 이것만 채비만 하고 집에 가는 거 아닌가 싶은 이 불안감은 뭐냐고.
ダメかな。
들어가면 그 새끼가 또 부를 것 같아, 내 것만.
그렇죠. 한 번은 예사고, 두 번은 또, 세 번은 설마 했는데.
응. 설마가 되면 이제 공포가 오는겨. 세상에 제일 무서, 무서운 게 아니겠지가 길, 길대요.
너 주문 외워봐 다시.
오라 오라.
크게.
오라 오라.
더 크게.
오라 오라.
뒤에다가 뒤에다 붙여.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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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응? 오라 오라 부 그러면 개 온다. <laughs> 아,
오라 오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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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面白いお客さんですね。
가자! 네 번째.
자, 네 번째 도전.
おお
또 왜 떨어지고 그래?
お
이 씨발 오늘 진짜 다
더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와. 어?
사진사이 씨발 다 오, 오적을 내놓으면 어적을 내?
悪い。やばいです、店長。
아이고 선생님 그냥 주세요. 아이고
はい。 はいはい。
에이씨 꼬리 꼬리.
조류가 슬슬 빨라집니다.
お、距離早い。
早い、早く、早くなった？
これ早い。はい。
なったらチャン、チャンスよ。
これ、これ。
そこのくっとってね。
たったったったったった。
早くなったらいいよ。
여기チェンジかな。
이거 무게중으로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チェンジがいいかな、船長。
うん、もう、いつ、いつものやつがいいんじゃないかな。
목줄을 한 이 점 오로 맞출까?
한 번은 하셔야죠.
그러면 전 재산은 안 가져갈 거 아니야?
밥만 나가요?
그치.
오케이. 약하네. 그로베. 그로베, 그로베.
야. 그럼 이 정도면 틀려야지.
牛島よりか面白いよね、こちらがね。
はい。本当面白い、こっちから。